네, 반갑습니다. 시민 여러분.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17회 세계의 날 기념식 및 가정의 날 가족 플러스 더하기 행사를 준비해 주신 백경현 시장님과 관계 부서 공무원 여러분, 또 그리고 이 행사를 주관하여 주신 윤성은 가족센터장님과 센터 직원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이 자리에 스위스에서 오신 분 계십니까? 행사 시작하면서 자리에 각국의 국기를 놓아주셨어요. 그래서 제 자리에 있는 국기가 이 국기인데 이게 어느 나라 국기인가 어렸을 때 배우고 나서 잘 몰라서 구글을 통해서 검색해 보니까 스위스 국기입니다. 아마도 이제 세계가 옛날처럼 먼 나라가 아니고 구글을 통해서 다 검색이 되고 외국 여행을 하면 구글 번역기와 통역기를 통해서 외국인들과 모든 세계인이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로 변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 구리시에서 세계인의 날 기념식을 가지게 된 것은 이제 우리 구리시도 그냥 우리들만 사는, 한국인들만 사는 그런 도시가 아니라 이 구리시에 사는 수많은 세계 각국의 모든 시민들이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자는 그런 좋은 취지를 다시 한번 가다듬자는 그런 취지로 엮여집니다. 아무쪼록 우리 시가 함께 사는 모든 국적을 초월해서 모든 분들에게 서로 이해하고 관용하고 그래서 국적을 초월해서 구리 시민 식구만이 모두 한 가족처럼 살아가는 그런 살기 좋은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의 기념식이 그런 마음가짐을 다짐하는 소중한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오늘 가정의 날을 기념해서 여러 부스에 같이 체험 행사 또는 공연 행사를 준비해 주신 모든 참여자 여러분들, 오늘 함께한 이 축제에 함께한 그 마음으로 365일 서로 이해하며 살아가는 그런 구리시를 꿈꿉니다. 오늘 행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